되게 재밌겠다. 대구에서 한 달 동안 살 수 있다고?
사진을 주로 찍으려고 이번 대굴대굴 온나 프로젝트를 참여했고요.
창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중에 대구에 이런 한 달살이 프로그램이 떠서
대구가 어떤 동네인지 연고지도 아니라서 그거에 대해 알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좋아하는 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일단 저희가 프로젝트가 정말 알차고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기억에 남는 게 참 많거든요. 사람들이 워낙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런지 같이 있을 때마다 막 웃음이 막 피식피식 나고 막 재밌더라고요.
야외 요가 활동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침에 끼에 바람이 불어서 그런 자연에서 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활동에 남았던 기억은 일단 목공소에서 도마 만들기를 했던 것, 그리고 여기 연암 서당골 문화센터에서 이제 활쏘기 체험을 했던 것, 이런 것들이 조금 인상 깊었는데 뭔가 연암 서당골만의 그런 문화 콘텐츠를 가지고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좀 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주민분들과 차담회 가진 거랑 요가하는 게 제일 의미가 깊었는데요. 이 연암 서당골에 대해서도 어떤 동네인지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친구들과 그리고 약간 여유를 가지는 시간이 저에게 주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비 부적 키링이랑 책갈피도 만들었고 또 사람들이랑 협력해서 까구리라는 캐릭터의 스티커도 만들었습니다. 제비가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말이 있어서 부적의 의미를 함께 담아서 이렇게 부적 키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산격동 서당골을 위주로 서당골의 일상을 담아냈고요. 그리고 이제 일상과 함께 더불어서 하늘과 건물의 조화를 담아냈습니다.
저는 종이 공예하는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서 종이로 만든 무드등을 만들었습니다. 무드등이 제비 모양인데요. 이 연암이 가진 뜻이 바위 위에 올라와 있는 제비라는 그 뜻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위 위에 앉아있는 그런 무드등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제비와 연암 서당골의 풍경을 바탕으로 한 그런 인센스 홀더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홀더 만들기를 한 번에 만들기로 끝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저희가 다른 청년들을 모아서 같이 만들기 클래스도 하면서
저는 연암 서당골 가구 시리즈 중에 하나인 트레이를 만들게 됐는데 그 트레이에 들어가는 디자인을 짜는 게 이런 연암 서당골을 넣을 수 있었고 또 연암 서당골에 있는 제비랑 관련된 제비꼬리에 그 시옷자를 넣을 수 있었던 게 제가 만든 성과인 것 같습니다.
그 한 달이라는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갔어요. 좋은 경험이었고 뭔가 제가 앞으로 나갈 방향에 대해서 조금 감을 잡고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새로운 거, 제가 평소에 안 해볼 것들을 하고 서로 맞춰가면서 지냈던 게 저한테 엄청 많이 좋은 경험으로 남아서.
새로운 만남에 대해서 좀 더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되었고 저희 미래에 대한 새로운 시작을, 방향성을 잡게 해준 활동이었습니다.
제가 여기 신청하면서 제일 신경 썼던 부분은 대구에서 내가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진짜 제 삶에 큰 변화가 생겨서 뭐 결혼을 한다거나 그런 변화가 생기기 전까지는 계속 대구에 사는 게 목표입니다.